이마치 오세요.
<laughs> 저세요, 이만.
자, 갑시다. 여기는 광주 드론 비행 연습장입니다. 광주 시민의 숲에 함께 있는데요. 지난 여름 폭우 때 이쪽에 있는 시설물이 다 쓸려 나간 이후로 어떻게 운영될지 궁금했는데, 보시다시피 이 복구공사를 좌우로 다 마치고 지금 다시 드론 비행 연습장으로 바꿔놨습니다. 여기서 다른 구조물을 설치하지 않을 것 같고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드론 비행장으로, 드론 비행 시험장이죠. 시험장으로 운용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. 제 집사람 오늘 외발자전거 타는 거 사진 찍으러 왔는데요. 잘 타고 있죠? 네. 오늘 원래는 담양 국수거리까지 가려 했는데, 제가 원래 집사람하고 같이 다니잖아요. 근데 날씨도 춥고 저 혼자 다녀오기가 생뚱맞아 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집사람 외발자전거 타는 거 좀 찍어주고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들어갈 예정입니다.
자, 날 따뜻할
할 때 다시 담양 국수거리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추워요.
기가 막혀 말도 안 나오네.
한 말씀 하세요.
기가 막혀요. 기가 막혀.
<laughs>
이 정도가 춥다고 그러니.
아, 너무 추워요. 막 손발이 오그라들어요 지금. <laughs> 봐봐, 달리는 기름을 또 춥다고 지금 다시 내려오잖아요 지금.
말도 안
얼른 가세요. 출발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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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늘 오즈모포켓2 달리면서 찍는 것도 연습하고 있습니다. 얼마큼 잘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 제가 달리면서 지금 외발자전거를 따라가고 있는데요. 얼마만큼 안정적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그재그로 지금 가고 있는 김여사. 원래 이렇게 타는 건가요? 아, 라바콘. 아허, 라바콘 하나 살까요?